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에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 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벳메르학에 이르러 멈추어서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우리는 국적이 대한민국이기 이전에 하나님 나라, 천국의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그 천국이 어떤 나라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모습인지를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는 결코 쇠하지 않는 나라예요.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 나라는 위협당하지도 않습니다. 절대로 망하지도 않는 영원한 나라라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를 보면 다윗은 압살롬이 반역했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예루살렘을 떠나서 피난길에 오릅니다. 광야로 들어가요. 이 모습만 놓고 보면 와, 다윗 왕국이 꼭 무너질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보면 뭐 왕이 쫓겨났는데 뭐 벌써 망한 거죠, 나라가. 왕이 도망갔는데. 그런데 예루살렘을 빼앗긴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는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빼앗기고 두렵기도 하고 슬픔도 닥쳐오고, 하지만 다윗 왕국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는 세상의 어떤 위협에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나라이기 때문에. 아멘. 다윗 왕국처럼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는요, 천국 백성은, 하나님 나라는 위기에 처할 때도 있어요. 오늘 다윗이 예루살렘을 압살롬 반역 때문에 피해서 도, 놓고 도망한 것처럼 위기를 겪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 나라는 어떤 위기를 만나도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 다윗은 오늘 보면 예루살렘을 버리고 급하게 떠나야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떠나지 않으셨어요. 그것이 핵심이에요. 하나님이 떠나지 않고 계시고 그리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나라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가 무너지면 하나님 나라가 무너지는 걸까요? 교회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열매입니다. 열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교회가 무너진다, 그렇다고 하나님 나라가 무너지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역사 속에서 오늘날까지 살펴보면 세상은 교회를 핍박할 때가 너무 많았습니다. 평안할 때보다 핍박할 때가 훨씬 더 많았어요. 우리나라 역사를 봐도 그렇고 세계의 많은 교회 역사를 봐도 그렇고 세상은 항상 교회를 핍박해요. 어떻게 하든 괴롭히려고 해왔어요. 그래도 하나님 나라는 세상이 손댈 수가 없다. 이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따라서 교회가 외형적으로 좀 성장이 멈춰있고 힘들다, 지금 당장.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가 무너진 것처럼 막 낙심하고 괴로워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피난길에 오른 것 같은 이런 위태로운 상황이 우리 가운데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그렇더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그 나라 백성이다라는 것을 우리의 국적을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임한 나라예요. 이미 이 땅에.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실 때, 초림으로 오실 때 이 땅에 이미 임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나 피난길을 떠나서 광야길로 들어섰을 때 다윗 혼자 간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다윗을 따라서 피난길에 올랐어요. 예루살렘 성을 버리고 자기 집을 놔두고 짐보따리 싸들고 다윗 왕을 따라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그들이 왜 그랬을까? 그냥 예루살렘 성에 있으면 그냥 인간 왕이 바뀌어도 그냥 살면 되는데 왜 다윗을 따라갔을까? 그것은 다윗 왕이 있는 곳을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하나님 나라로 봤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기록에 우리 읽은 말씀을 보면 모든 그렛 사람들, 모든 블렛 사람들, 모든 가드 사람들이 다윗을 따랐어요. 험난한 광야길을 피하려고 그게 귀찮아서 예루살렘 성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잖아요, 예루살렘 성에는. 그런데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고 짐 싸들고 광야길로 다윗 왕을 따라 들어갔어요. 오히려 보면 다윗 앞에 행하면서 다윗 왕을 호위했어요. 왕을 지켰습니다. 비록 예루살렘 성을 빼앗겨서 겉으로 보기에는 진짜 형편없어요. 그냥 도망치는 피난, 피난하는 사람들이 정말 형편없게 보이죠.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거기에 있고 그 왕을 따르는 백성들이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왕이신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이 있다면 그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이미 그곳에 임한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거기 있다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벌써 임했다는 거예요. 왕이 있고 그 왕을 따르는 백성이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우리 사람들을 보면 어딘가 소속돼 있을 때 안정감을 느껴요. 어딘가 소속돼 있을 때. 그래서 뭐 좋은 대학교에, 좋은 직장에, 심지어는 어떤 좋은 국적을 얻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한때 우리나라 사람도 아메리칸 드림이라 그래서 미국으로 가서 미국에서 자리 잡으려고 애를 썼잖아요. 영주권 얻고 미국 사람이 되려고. 왜? 거기가 부자 나라니까. 살기 좋으니까. 하지만 성도는 이 땅에 어딘가 이렇게 소속되고 싶어서 막 안달하지를 않아요. 그냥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요. 성실해서. 성실하게. 왜냐? 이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나라 백성이라는 것을 소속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다른, 다른 소속에 그렇게 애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세상의 소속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영토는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땅이 아니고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성경이 말씀해 주신다. 이 땅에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셔서 그분의 백성들을 부르셨어요. 제자들을 부르시고 말씀을 전하셔서 또 부르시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인 성도는 사람들이 말하는 좋은 대학 못 가도 좋은 직장 못 다녀도 이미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그 감격 때문에 그 감격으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 감격이 세상에서 보는 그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걷게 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삶을 우리 살펴봐야 돼요. 내 삶에, 내 얼굴에 그 구원의 감격, 하늘나라 백성이라는 그 감격이 항상 있어서 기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이런지를 살펴야 돼요. 하나님 나라의 왕이 계시고 그 나라의 백성들이 있다면 그곳이 초막이든 궁궐이든 상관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 그곳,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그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하나님 나라는 장차 완성될 나라예요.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는 그냥 세상에서 이렇고 많은 나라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처음 오심으로 임했고 이제 앞으로 완성될 나라입니다. 십구 절 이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새하늘과 새 땅에 건설됩니다. 예루살렘을 떠난 다윗이 자신을 찾아온 잇대에게, 따라온 잇대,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렇게 권면해요. 돌아가라. 너 굳이 나 안 따라와도 된다. 너 돌아가서 있어도 아무도 너를 탓할 사람이 없다. 돌아가서 편하게 있어라. 왜 이 힘든 길을 따라오느냐. 돌아가도 된다. 이렇게 다윗이 말했을 때 이때의 대답을 보십시오. 이십일 절에 보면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내 주 왕이 어느 곳에 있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같이 있겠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고백, 신앙 고백을 한 거예요. 이거를 쉽게 말하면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만 따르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는 성도의 영수증 같은 거예요. 비용 계산서예요. 이제부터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살든지 죽든지 나는 예수님만 따라갑니다. 비용 계산 끝난 거예요. 세상에서. 세상에서 화려하게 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죽더라도 예수님만 따라갑니다. 계산서 끝낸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해야 할 신앙 고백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때는 그 힘들고 슬픔이 있는 백성들과 함께 광야길로 들어섭니다. 다윗 왕을 따라서. 하지만 그 길이 그냥 광야길이 아닌 거예요. 결국은 그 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영원한 생명의 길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편법대로 이 세상의 방법대로 화려하게 살지는 못하지만 그래서 힘든 경우들이 보이고 손해보는 경우들이 있지만 그 길이 마냥 힘든 길은 아니고 그 길 끝에는 생명의 길이다. 생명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해야 돼요. 이 땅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나의 왕이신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되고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기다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순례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왕이신 하나님을 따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한 비용 계산을 끝낸 사람들이에요. 살든지 죽든지 내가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계산서예요. 어떠세요? 저한테도 물어보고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돼요. 예수님 따르기로 비용 계산 끝냈는가 안 끝냈는가? 내가 끝낸 사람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핍박, 불이익 감수하면서 기꺼이 너 왜 그렇게 바보같이 사니? 편하게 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미워하는 세상 앞에서 기꺼이 십자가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다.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에만 참석하고 일상의 삶 속에서는 거룩함도 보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모습도 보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비용 계산이 아직 안 끝난 거예요. 덜 끝난 거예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우리는 이런 이때와 같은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주왕이 어디 있든지 그곳이 뭐 고난길이든 피난길이든 초막이든 궁궐이든 어디 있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함께 있겠습니다. 이것이 우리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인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은요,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 길이라는 게 분명합니다. 십자가 길은 평탄치 않아요. 평탄치 않아요. 하지만 그 길 끝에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 길을 인내하면서 걸어가는 겁니다. 새 하늘과 새 땅, 그곳에 영원토록 주님과 교제하면서 주님 품에 안겨서 우리는 안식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 나라는 완성되는 거예요. 완성되는 거예요. 결코 쇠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으로. 지금은 보잘것없이 보일지 몰라요. 교회가 힘들지 몰라요. 하지만 예수님 오시는 날 우리가 그 믿음을 지키고 있을 때, 그 자리를 지키고 있을 때 완성될 아름다운 나라가 이곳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내가 바로 그 하나님 나라 백성이다 라는 거 의심하지 말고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지혜롭게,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뱀처럼 지혜롭게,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아가셔서 내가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고 복을 받는 그러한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